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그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으랴. 내가 받아야 하는 세례가 있다. 이 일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짓눌릴 것인가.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이제부터는 한 집안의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세 사람이 두 사람에게 맞서고 두 사람이 세 사람에게 맞설 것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머니가 딸에게, 딸이 어머니에게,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맞서 갈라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모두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 인사말은 교황 레오 십사 세께서 교황으로 선출된 후 세상에 전한 첫 인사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평화의 인사말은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주님께서 믿는 이들에게 전하는 축복임과 동시에 교회가 세상에서 해야 하는 역할을 드러냅니다. 교황님께서는 평화를 위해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강조하시며 세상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과 폭력에 단호히 반대하고 계십니다. 하느님의 백성이 나아가야 할 예언자적 사명을 우리 모두에게 다시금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불은 정화를 상징합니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정의는 세상과의 타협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선택적으로 적당히 얻고 적당히 잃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불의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정의를 이웃사랑을 통해 실천해야 합니다. 이 실천은 귀를 닫고 눈을 감는 무관심으로는 행할 수 없습니다. 귀를 기울이고 바르게 바라보며 그의 필요와 아픔에 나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공감하고 다가가며 세상에 하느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나아가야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정화의 불, 성령의 불을 통해 우리가 당신 안에서 영적으로 쇄신되고 깨어 있으며 사회 정의와 평화를 위해 예언자적 사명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라고 또 바라십니다. 세상 곳곳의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기억하며 평화를 비는 하루가 되도록 합시다. 수원교구 박경환 바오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